총선 승리를 위한 100일 기도 9번째 기도 제목은 이겁니다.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 역사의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너무나 많은 것들이 성역화되어 있는 나라거든요. 그리고 일부 한국 좌파들은 좀 수적 우위가 있다 싶으면 토론과 논쟁으로 풀어가야 될 싸움을 프레이밍과 악마화로 쉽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짓거리를 너무 많이 하고 살아서 많은 국민들이 선동과 거짓 정보에 취약해요. 그들이 여론을 주도해온 이 나라에선 별다른 감정 없이 진실만 툭툭 던져도 난리가 납니다. 삶이 전쟁터가 되죠. 여기저기서 지뢰와 폭탄이 마구마구 터져요. 제 인생이 그걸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냥 평범한 개그맨이었어요. 그런데 아무런 과장도 없이 있는 그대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소득주도 성장은 오판이다. 급진적인 탈원전은 원전 생태계 자해행위다. 이런 당연한 이야기 툭툭 던지는 동안에 제 인생이 난리가 났죠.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예요. 시사를 논해도 그런 나라가 역사를 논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뢰가 터지는 정도가 아니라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그런 세상에 맞서다 보면 우파도 강성해질 수밖에 없어요. 악마화에 맞서다 보면 표면적으로는 우상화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치권에는 악마화도 우상화도 아닌 정확한 진실을 묵묵히 이야기해줄 이야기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들의 리더니까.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려줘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저는 사실 역사 교육을 우클릭시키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사실 중심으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특히 선동적인 악마화에 덮인 많은 사실들, 그 사실들이 근현대사가 현대인에게 줄 수 있는 아주 많은 영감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정치인은 악마화도 우상화도 아닌 디테일을 아는 이야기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역사 좀 제대로 다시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독재다 아니다, 탄압이다 아니다, 감정 실어서 한 줄 던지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시절의 시대상은 어땠으며 그로 인해서 그 리더는 권위주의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정책 결정 과정을 수월하게 할 수밖에 없었으며 그 정책 결정 과정의 탈정치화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성과를 이루어냈는지, 그리고 그 시절의 민주주의는 어떤 포인트 때문에 지금의 기준으로 비판받는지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되죠. 국민의 정치적인 선택권을 박탈했던 그 선택을 비판해도 되죠. 그리고 그를 통해 이뤄낸 일들도 설명하면 되죠. 모든 이야기들이 대한민국을 이해하고 민주주의를 이해하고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국가 시스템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교육 자료죠. 비서실의 기능을 강화해서 행정부에 대한 통제권을 강화했던 이야기, 그로 인해서 개개인의 정치력보다는 능력과 전문성 중심으로 관료를 중용할 수 있었던 당시의 상황, 그렇게 한 명의 리더가 전문가들을 직접 통제하면서 이끌었던 그 시절의 사업들 다 설명하면 되죠. 지금 기준으로 민주적이지 못했죠. 국무회의라든가 행정부처의 재량은 지금과 달랐겠죠. 시대적 한계도 논하고 개인의 선택도 지금 기준으로 비판하고 다 하라는 겁니다. 비판하는 사람의 비판하는 목소리도 그대로 두고 칭송하는 사람의 칭송하는 목소리도 그대로 두자 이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현대인으로서 분석적으로 활용하자는 거죠. 그리고 객관평가하면 충분히 자랑스러운 역사예요.
그 시절의 시대상을 살펴보면 국민의 정치적인 선택권을 박탈하고 권위주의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정책 추진을 수월하게 만들었던 리더들 참 많아요. 독재라고 하죠. 인정하시는 분도 있고 인정 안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그 방식으로 시대를 돌파했던 리더들 중에 가장 똑똑한 리더를 만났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시절 단 하나의 브레인이 주도하는 국가에서는 시스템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재량을 행사하는 나라에서 보여줄 수 없는 놀라운 퍼포먼스들이 나왔어요. 판단은 과감했고 외교적으로 아슬아슬했고요. 중점 사업은 미친 듯이 몰아붙이고 키워야 되는 부분엔 파격적인 특혜를 쏟아부었습니다. 미국이 반대하는 와중에 일본 자본을 끌어들여서 중화학공업을 이끌기도 하고요. 지금 기준으로 민주적이지 못했던 그 시절의 결단과 추진 그리고 정책적 특혜, 그렇게 정치가 폭풍처럼 몰아치던 시절에 철강, 화학, 비철금속, 조선, 전자, 말도 안 되는 빌드업이 이루어졌죠. 정말 경제적인 이야기지만 아주 정치적인 이야기입니다. 그 시절의 경제성장은 경제성장일 뿐만 아니라 국제사회로부터 체제 경쟁의 판정승을 이끄는 결정적인 득점이었거든요. 오늘 제가 한 말에 거짓말이 있을까요? 저는 이런 세세한 이야기들로 100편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건 찬양이에요? 아니면 국민의 민주적 권리를 박탈했다고 말하는 비판입니까? 그냥 이야기입니다. 그냥 사실 기반의 이야기입니다. 이념전쟁도 지독하고 가난도 지독했던 시절에 누가 반독재고 누가 반체제인지 섞여 있어서 구분이 안 되던 시절에 그 시절을 반드시 돌파해야만 했던 리더의 이야기죠. 누군가는 제 의견에 동의하실 수도 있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판하는 사람은 비판하는 사람대로, 칭송하는 사람은 칭송하는 사람대로 그대로 두는 게 역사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역화도 아니고 악마화도 아니고 우상화도 아니고 정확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고 국민들에게 차분하게 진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이야기꾼, 그런 리더들이 이번 국회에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무슨 말을 못하게 해. 무슨 말을 못하게 해. 청년 김영민이 살면서 가장 많이 한 말이에요. 무슨 말을 못하게 해. 이 진영의 정치적 리더들이 누가 버럭하고 공부하세요! 다 같이 들고 일어나도 차분하게 다 설득이 돼야 됩니다. 이번에 역사 이야기, 특히 근현대사 이야기 잘 푸는 리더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없으면 나라도 데려다 쓰든가. 많은 분들이 네가 뭔데 그러시겠죠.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1850410 내시플라워 대표 김영민입니다. 화환화분꽃 배달은 1850410 내시플라워.